현대판 노예, 그 평범하다는 것은 현대판 노예라는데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좀 읽어보면 소제목으로는 또 이런 게 있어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다는 주장의 맹점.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너무 돈, 돈, 돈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화질이 별로 안 좋나요? 제가 이거 볼 때는 모니터링하는 건 화질이 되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화질이 별로 안 좋은가 보네요. 일단 여기 보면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그런 거죠. 너무 돈, 돈, 돈 하면은 좀 이게 안 좋아 보이잖아요. 돈, 돈, 돈 그러면은 뭐 사실 돈 싫어하는 사람 있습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런 거 있죠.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라는 얘기는 약간 이런 것도 같아요. 왜 우리 모닥불 피워놓고 막 고기 구워 먹고 캠프파이어 하다 보면은 연기가 한 사람한테 막 가면 그 사람 너무 괴롭지 않습니까? 너무 괴로운데, 근데 그 사람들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하죠. 야, 원래 연기는 잘생기고 이쁜 사람한테 가는 거야. 그러면서 약간의 그런 위로 같은 자기 위안 이런 것들을 해주는데, 사실은 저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 틀린 말은 아닌데 어찌 보면 약간 위안을 하는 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이 엠제이 드마코라는 사람은 너무 현실적인 사람이라서 이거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고 단언하는 사람들은 이미 스스로 부자가 될 수 없을 거라고 단정 지은 사람들이다. 이 오래된 격언은 많은 이들의 가난의 불씨가 되었다. 사실 이 주장에는 맹점이 있다. 행복의 진짜 적이 무엇인지 놓치고 있기 때문이다. 바로 노예화, 즉 자유를 잃은 상태다. 역설적으로 더 많은 돈을 벌수록 더 많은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니라 잃는다는 것이다. 그 돈을 많이 벌수록 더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자유를 잃게 된다라는 역설적인 얘기를 하는 거죠. 더 많은 돈은 라이프 스타일의 노예가 되게 함으로써 오히려 부의 3요소, 즉 가족, 신체, 자유에 해가 된다. 크레이튼 대학, 아니, 넘어가 보면 사실상 수많은 부자들과 고소득자들은 지독한 불행을 겪고 있지만 돈 때문은 아니다. 그들은 자유를 잃었기 때문에 불행하다. 그들이 돈을 가진 게 아니라 돈이 그들을 쥐고 있다. 일에 파묻혀 사느라 좀처럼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가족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는 고소득자가 하루에 반은 농사를 짓고 나머지 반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가난한 농부보다 더 행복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사실 돈을 벌려면 우리가 시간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딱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일반 직장인 분들보다는 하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조금은, 정말 조금은 더 돈을 버는 편인데, 근데 정말 시간이 없어요.
진짜 제가 제 일과를 좀 말씀드리면 저는 아침 6시쯤에 이제 집에서 나옵니다. 집에서 나와서 아침에 운동 갔다가 그리고 회사 사무실에 들어와서 책상에 앉으면 한 8시 반에서 9시 사이 정도가 되고요. 하루 종일 상담하고 얘기하고 기획할 거 기획하고 강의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나서 집에 딱 퇴근하고 들어가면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가면 벌써 시간이 한 11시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거의 와이프랑 시간을 보내질 못하고 되게 미안하죠. 항상 그러죠. 또 잘 거잖아. 집에 들어가면 잘 거잖아. 피곤하다고 또 바로 씻고 누울 거잖아. 라는 얘기를 하는데 너무 미안한데 근데 진짜 너무 피곤해요. 진짜로 돈을 벌기 위한 일 때문에 가족들이랑 시간을 되게 못 보내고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 저는 그게 되게 공포스럽더라고요. 어느 정도로 공포스럽냐면 야, 이게 내가 돈 때문에 사는 건지 온전한 나의 삶 때문에 사는 건지 헷갈릴 정도인 거죠. 제가 지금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 지금 저는 아직은 아이가 없어요. 아이가 없는데 이제 아이를 앞으로 갖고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와이프가 집에 혼자 있을 때 제가 늦게 들어가는 거 되게 미안하고 또 같이 시간을 못 보내서 저도 되게 아쉽고 그런데 나중에 애를 낳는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아이랑 같이 둘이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계속 11시에 들어오고 되게 힘들어하고 피곤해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또 애가 크면은 너무 이쁜 애기를 보고 싶은데 일하느라고 애 커가는 거를 보지 못하고 제가 들어가면 늘 자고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돈 버느라 진짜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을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지금으로 보서는 지금 불보듯 뻔한 거예요. 도저히 이 시간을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제가 그랬었거든요. 처음에 이제 20대 때 제가 25살에 재무상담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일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늦게까지 일하는 게 되게 자랑스러웠어요. 왜냐하면 뭔가 되게 비즈니스맨 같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 같고 그리고 막 전국 방방곡곡을 다녔었거든요. 부산, 거제, 광주, 목포, 제주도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데 다녔었는데 늦게까지 일하고 전국구로 뛰어다닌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든 생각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 내가 원하는 시간만큼만 일을 해서 또 원하는 지역에서만 일을 해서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돈을 벌지 못하니까 결국은 늦게까지 일하는 거고 결국은 멀리까지 멀리까지 출장을 계속 다니고 외박이라는 걸 하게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순간부터 저는 이제 뭔가 둥 맞은 것처럼 야, 어떡하지? 그럼 내가 돈을 난 더 벌고 싶고 또 내 시간을 많이 갖고 싶은데 지금의 이 굴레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20대 한 중후반부터 계속 부자들을 만나면서 좀 많이 여쭤보고 책도 많이 보고 하면서 좀 많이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저도 아직 이제 성공한 사람도 아니고 지금 시간적 자유를 누리거나 뭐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는 사람도 아닌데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 그냥 지금 제 바람은 이제 놀라지 마시고 제 나이가 올해 35살인데 깜짝 놀라셨죠. 예. 생각보다 나이가 너무 <laughs> 적죠. 거의 한 40 중반 가까이 초반을 보시던데 저는 45세 은퇴를 하는 게 목표예요. 이 MJ 드마코라는 사람은 이제 30살, 이제 30대에 은퇴를 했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저는 제 나이 45살이 되면 경제적으로 이제 일을 안 하겠다가 아니라 이제 돈을 벌기 위한 그런 것으로부터 은퇴를 하고 싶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자 목표이고, 근데 그렇게 은퇴를 하려면 일을 하지 않아도 내가 뭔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으로 돈이 계속 들어오는 구조가 돼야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45세 은퇴를 목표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근데 누군 그래요. 45세 은퇴? 에이, 말이 돼? 라고 하는데 말이 돼요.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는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이건 일반 직장인이건 누구나 가능할 것 같아요. 45살의 은퇴를, 이제 제 기준으로 45살 은퇴는 누구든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은퇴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 제가 살고 싶은 인생을 좀 더 자유롭게 살 수 있겠다라는 얘기가 좀 되고.